구가베로 2단계에서 할 수 있는 활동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역시 이제 색깔이 있고 또 고리의 종류가 다양하기 때문에 패턴을 만들어 보고 수세기가 가능하며 또 아름다운 곡선이 들어간 실물을 만들어 보고 다양한 이야기를 꾸며보는 활동이 있는데요. 구가베는 곡선으로서 아이들에게 소개가 되지만 구가베에 있는 고리와 반고리가 제한이 있기 때문에 주변에 있는 곡선들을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구가베 2단계 33주 수업입니다. 이 수업의 제목은 고리 던지기 놀이를 해요인데요. 고리를 던질 때 그냥 던지는 게 아니라 색깔을 규칙에 맞게 패턴을 만들어 보고 수를 세어보는 활동입니다. 구가베 상자를 열어서 어떤 도형들이 있는지 한번 탐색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구가베 상자 안은 6칸으로 나눠져 있어서 동글동글 고리 친구가 있고요. 고리를 반으로 자른 반고리 친구가 있어요. 동글동글 고리 친구를 가운데가 다 채워진 평면으로 표현하면 원이라고 하지만 가운데가 뚫려 있기 때문에 고리라고 할 수 있겠지요. 우리 주변에서는 이렇게 고리처럼 생긴 모양을 어디서 볼 수 있을까? 아이들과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시고 구가베를 가지고 다양하게 패턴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정통놀이를 활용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패턴의 난이도를 조금 더 올려보도록 할게요. 자, 어떤 규칙이 있는지 위로 올라가는 고리를 보고 패턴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어떤 규칙이 있을까요? 살펴보았더니 색깔은 빨간색이 반복되고 있지만 빨간색과 짝을 짓는 친구들은 빨강과 초록, 빨강과 파랑, 빨강과 어떤 친구가 와야 돼요? 노랑이 올 수도 있고 보라 친구가 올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럼 그 다음 패턴을 한번 알아볼까요? 중간고리로 만든 패턴인데요. 자, 고리를 패턴을 잘 보면서 어떤 친구가 와야 하는지 아이들이 생각해 볼 수 있도록 우리 선생님들께서 시간을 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네요. 자, 어떤 규칙일까요? 중간고리만 사용을 했는데 빨간 색깔이 2개, 그 다음 초록 색깔, 빨간 색깔이 2개, 그 다음 노란 색깔, 그 다음은 빨간 색깔 2개 친구가 와야 되겠지요. 자, 이번에는 잘라진 반고리를 가지고 규칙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어떤 규칙이 있는지 한번 알아맞혀 보세요.
자, 규칙은 색깔로도 들어갈 수 있지만 방향이나 모양을 가지고도 얼마든지 규칙을 만들 수 있대요. 어떤 규칙이 있을까요? 살펴보았더니 색깔 안에는 규칙이 없지만 방향을 보았더니 반고리가 하나는 앞쪽으로 하나는 뒤쪽으로 이렇게 옆쪽에서 보면 물결처럼 생긴 모양의 규칙이 있어요. 자, 아이들과 같이 다양한 패턴을 만들어 보고 조금 더 심도 있는 패턴의 난이도를 활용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구가베의 정리 방법입니다. 구가베를 정리하실 때는 고리와 반고리로 나눠서 정리를 하시는데요. 고리가 들어가는 자리에 가장 큰 영역에다가 큰 고리를 정리하고 반고리가 들어가는 자리에 가장 큰 칸에다가 반고리를 정리해 줍니다. 활동이 마치고 나면 순서에 맞게 우리 친구들이 정리해 줄 수 있도록 하는데요. 고리의 명칭을 사용을 해서 작은 반고리 이렇게 활동을 한 후에 도형의 이름을 불러줍니다. 활동이 마치고 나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닫아줍니다. 이때 고리가 뚜껑에 부딪히지 않게 조심조심 닫아줍니다. 33주 활동지입니다. 활동의 준비물을 알아볼까요? 활동지와 스티커를 준비하시고요. 동글동글한 고리 친구 중에서 가장 큰 고리만 한번 준비를 해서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네요. 자, 활동지의 제목을 한번 볼까요? 고리 던지기 놀이를 해요인데요. 아마도 위에 있는 동물 친구들이 고리 던지기 게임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 있는 우리 너구리 친구가 던진 고리의 패턴을 한번 알아볼까요? 자, 보라색으로 시작했지요. 보라색, 그 다음 어떤 색깔이에요? 초록색, 그 다음 보라색, 초록색. 너구리가 던진 고리의 개수는 4개. 동글동글 동그란 고리를 토끼는 몇 개를 던졌을까요? 토끼의 패턴은 노란색, 파란색, 주황색 세 개의 규칙이 이제 반복될 것 같은데 노란색, 파란색, 주황색. 자, 어때요? 너구리보다 개수가 좀 많은 것 같지요? 자, 그럼 우리 곰돌이의 패턴도 한번 알아볼까요? 곰돌이 친구는 보라 색깔, 빨간 색깔, 아, 또 보라 색깔이니까 옆에 친구한테 좀 빌려야겠다. 보라 색깔, 빨간 색깔, 보라 색깔.
자, 그러면 어떤 친구가 제일 많고 적은지 우리 비교해 볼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너구리 친구는 4개였어요. 그런데 옆에 있는 친구는 6개를 던졌네요. 그 옆에 있는 친구는 5개를 던졌어요. 자, 그러면 아래쪽에 있는 스티커를 옆으로 빼서 우리 친구들이 가장 많이 던진 친구한테는 별 모양 스티커를 붙여주고 가장 적게 던진 친구한테는 하트 모양 스티커를 붙여주시는 거예요. 지금 옆에서 빌려 썼기 때문에 너구리 고리가 2개밖에 없긴 하지만 보라 색깔이 2개 더 더해지면 4개가 될 수 있죠. 너구리한테 별 모양 스티커를 붙여주고 또 하트 모양 스티커는 우리 곰돌이 친구가 붙여야 될까요? 아니죠. 토끼 친구한테 붙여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아이들하고 같이 스티커를 붙이면서 패턴을 다시 한번 알아보고 많다 적다의 개념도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응용할까요? 확장 활동인데요. 아이들이 구갑의 고리를 가지고 색깔로 패턴도 만들어 보고 개수를 세서 많다 적다도 한번 알아봤어요. 그렇다면 이 가베에 있는 회전틀을 만들 수 있는 받침과 기둥을 준비해서 직접 고리 던지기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아이들이 멀리서 던질 때는 기둥에 고리를 끼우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친구들과 같이 마스킹 테이프로 아이들 이렇게 라인을 만들어주고 거기서 위쪽에서 한번 던져서 고리를 끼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이때는 패턴에 상관없이 그냥 고리를 던져보는 활동으로 진행을 하시는 것이 재미있는 활동이 될 것 같습니다.